골타입니다. 자, 늦은 시간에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올린 영상이 소리가 나지 않아서 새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마이크가 꺼진 채로 녹음을 해가지고 어, 소리가 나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저번 영상에서는 여덟 종목을 발굴했었는데 어, 오늘 그 여덟 종목 중에서 한 종목은 빼고 다른 종목들로 추가해서 열 종목을 맞춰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빠르게 한번, 어, 시간이 늦었으니까 빠르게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처음에는 한진, 자, 한진이고요. 어, 지금 추세선을 이렇게 꺼보면 이 추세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어요. 여기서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가지고 어, 저항이 없는 곳에서 지금 돌파가 한번 나올 것 같아서 어, 이 종목을 한번 발굴을 해봤습니다. 자, 백일선만 잘 지켜준다면 위에 공간이 어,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어, 괜찮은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유나이티드 제약. 자, 유나이티드 제자, 제약은 제가 여기서 옛날에 추천이, 추천이 아니고 이제 발굴을 한번 했었던 종목이고, 그 뒤로 많이 올라왔네요. 그리고, 음, 자, 수요일날 발굴을 했죠. 수요일날 발굴했을 당시에 조금 눌림이, 눌림이 나와서 이제 음봉으로, 자, 눌리는 매수 타이밍이 나와서, 어, 발굴을 했던 종목인데, 다음날, 어, 뭐 십 퍼센트 정도의 어, 슈팅이 나왔죠. 그리고 아직까지도 뭐 괜찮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어, 아직 일주일이 안 돼서 그 유, 수요일날, 수요일날 발굴을 했기 때문에, 어, 다음 주 수요일까지 또 한번 보려고 지금 계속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있는 거죠. 자, 추세는 요런 추세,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뭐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각도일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 이 추세를 돌파하는 흐름이 여기서부터 나와서, 어, 여기서부터 관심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뭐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 됩니다. 저는 추세선을 이렇게 그리면서 판단을 합니다. 자, 요렇게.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 그리고 다음 종목 씨엠지제약. 자, 씨엠지제약도 지금 요즘 바닥에 있는 제약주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씨엠지제약이고, 어, 추세를 또 보시면은 요렇게도 볼 수가 있고, 음, 여기서부터도 볼 수가 있고, 지금 여기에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와서 박스권을, 다음 박스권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음, 이런 식으로 발굴을 했었습니다. 여기서 수요일날. 그리고 다음날에 뭐 육 퍼센트 상승이 있었고, 어, 여전히, 어, 좋은 매수 타점인 것 같아서 아직 수요일까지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대정화금. 대정화금은 이날 발굴을 했죠. 그리고 다음날 조금 오 퍼센트 정도 움직이다가, 음, 다음날 또 좀 빠지고, 하여튼 뭐 그러면서 지금 보시면은, 어, 여전히 바닥이라고 할 수가 있죠. 전체적인 그림을 보시면은, 어, 추세가 여기서 이런 추세로 오다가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저점을 살짝 높이면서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고 있지만, 횡보를 하는 가운데서, 어, 이런 슈팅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어, 종목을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그리고 제가 어디 한 오월쯤인가요? 한 유월, 한 오월달 같은데, 오월에, 오월에 제가 가지고 있던 종목이어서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잠깐 뭐 한 몇 프로 많이는 못 냈지만 그 후로, 어, 조정이 많이 들어오면서, 어, 한번 싱크홀을 한번 탁 만들고 크게 뛰는 모습. 이날 이십팔 퍼센트가 갔었죠. 그래서, 음, 한번, 어, 매집을, 매집봉이 한번 떴기 때문에, 어, 지지만 잘 받은다면, 잘, 어, 지지만 잘 받는다면 급등을 하든 눌림에서 이런 추세를, 어, 만들 수 있는 그런 종목인 것 같아서 발굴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사이맥스.
사이맥스 주식은 음, 자, 추세가 이렇습니다. 자, 추세가 여기서 이렇게 됐고, 여기서부터 더 이상 빠지질 않고 살짝, 어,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면서 추세를 돌렸습니다. 돌렸고, 어, 이백일선만 잘 지켜준다면, 어, 확실하게 여기 고점을, 전 고점을 돌파를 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어, 발굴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추세가 바뀌었죠. 내려오는 추세에서 올라가는 추세로, 이런 식으로 차트에 줄을 꺼서, 어, 한 번씩 판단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한국경제티비. 한국경제티비는 자, 지금 여기 부분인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음, 여기에서부터 뭐 여기도 될 수가 있고, 많이 조금 떠 있는, 떠 있어요. 지금 상태가 이만큼 떠 있는 상태인데, 지금 큰 추세로 보시면은 이런 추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공통점이라는 게 여, 어, 파동의 저점이죠. 파동, 파동의 저점이죠. 이 추세선 하단이 여기에 또 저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 어떤 공통적인 패턴, 습관적인 패턴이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래서, 어, 이 종목을 한번 골라봤는데, 어떻게 보시면은 어, 좀 비싸다라고 할 수가 있죠. 여기 지금 현재 가격이 여기니까. 그리고, 어, 저평가 되었을 때는 뭐 천구백 원대였으니까. 근데 하지만, 어, 큰 파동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큰 파동으로 봤을 때는, 어, 파동의 저점, 그리고 파동의 저점에서 추세를 돌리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발굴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기에서부터, 자, 여기서부터 이제 하락이 되면서, 어, 하락이 되면서 여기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이렇게 추세가 돌아갔죠. 자, 이렇게 돌아갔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뭐 이렇게 갈 수가 있겠죠. 이렇게 여기서. 그리고 이 여기에서 이 저항이 많은 곳에서 단봉으로, 아주 단봉이죠. 뭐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되는 단봉들이 엄청나게, 어, 기어가는 듯한 흐름을 가져오면서 드디어 이 구름을, 이 구름에서 이제 벗어났습니다. 여기서, 자, 여기서 구름을, 이 구름을 여기에서는 힘을 쓰려고 해도 뭐 슈팅이 나오지 않아요. 슈팅이 뭐 나오는 종목들도 있지만, 어, 여기는 저항이 너무 센 구간이어서 슈팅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구간을 지난 뒤에부터는 뭔가 움직임이 활발해졌습니다. 활발해졌고 이평선들도 지금 많이 수렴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여기에 구름마저도, 어, 지지 라인이 되어, 되어 버리면서, 어, 위에 공간이 많이 열려 있다. 이렇게. 어, 그리고 여기서 많은, 어, 힘을 응축을 했기 때문에, 어, 크게 한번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그리고 앞에, 어, 이런 하락을 하면서 매집봉을 한번 띄웠기 때문에, 크게 띄웠기 때문에, 어, 여기서도 한번 매집봉이든지 슈팅이든지 한번 나올 것 같아요. 평소에 제가 자주 보고 있었던 종목인데, 어, 조금 관심이 가서 발굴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나인테크. 자, 나인테크라는 종목은 음, 자, 여기에서 한번 보시면요. 이 차트를 어떻게 저는 해석을 하냐면, 뭔가 이 장기 이평선을 심하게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이렇게 엘리어트 일 파가 나왔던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기서 일 파, 그리고 이 파, 그리고 삼 파, 어, 삼 파가 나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삼 파가 정도 나오면은 이제 거의 차트가, 어, 힘을 다 쓰고 약간 하락의 길로 접어들죠. 자, 하락의 길을 하락 일 파, 이 파 나오면서 하락을 많이 했는데, 그 뒤에 뭐 어떤 이상 급등이 나왔어요. 어떻게 여기서 이런 급등이 나왔지? 라고 할 만큼의 이상한 흐름.
어, 여기서 앞에, 앞에 이 부분에서 거래가 많이 터지지 않아서 여기에서 한번 더 털고 갔나, 털고 갔는 것 같아요. 물량을 넘기고 갔는 것 같아요. 세력 형님들이요. 그래서, 어, 여기 큰 거래가 터졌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하락을 하고, 음, 기간 조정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간 조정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어떠한 박스를 만든 것 같아요. 여기서 박스 만들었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 자, 추세를 봤을 때는 여기에서 이런 추세에서 다시 이런 추세로, 처음에는 이런 추세였지만, 어, 조정이 나오면서 각도가 이렇게 벌어졌죠. 이렇게. 자, 이 박스권 안에서 이런 하락과 우상향 패턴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평선이 수렴이 돼 있습니다. 있고, 어, 큰 시세를, 큰 시세를 한번 내고 나면은 이렇게 거의 여기까지 빠져야 되는데 빠지질 않고 이평선이 수렴이 되면서 뭔가 힘을 모으고 있는 듯한 느낌이 있죠. 어, 여기 박스권을 만들고 있습니다. 옆으로 이제 횡보를 하면서, 어, 이평선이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힘을 여기서 쓰든지 여기서 썼으면 이렇게 하락 이파가 나와서 다시 한번 역배열해서, 어, 조정을 많이 받고 다시 이렇게 상승을 시키는데, 이런 패턴들이 나오지 않아서 저는 이평선이 수렴이 돼 있는 것을 또 의심을 한번 해보고, 어, 상승에 힘이 아직 남아있지 않을까 해서, 어, 이 종목을 발굴했습니다. 나인테크, 아이티 부품, 업황도 별로 나쁘지 않는 것 같고요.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이 수렴이 끝나고 난 뒤에 박스권을, 이 박스권을 돌파가 나온다면은 아마 뭐 여기까지도 한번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음, 발굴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여기에서 또 뭐 이탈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여기에서 이 어떤 어, 횡보를 하는 구간에서 이평선의 수렴과 어, 횡보를 하는 구간에서 어, 개미들을 또 한번 꼬실 수 있는 그런 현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가 너무 붕 떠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손절이라는 거를 어, 잡, 잡으면 좋죠. 잡고 어, 뭐 추천주는 아니니까 일단은 뭐 어, 매수를 했다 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손절이라는 것도 잡을 수가 판단을 할 수가 있어야 되고 어, 자기 나름대로의 시나리오가 많이 어, 필요합니다. 이런 주, 주식 차트를 판단을 할 때. 그래서 어, 조금이라도 우상향을 하고 있고 어, 이평선이 수렴이 되고 있으니까 약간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아직 남아있지 않을까 해서 종목을 이, 골라봤습니다. 근데 어, 이게 확실하게 여기서 힘을 썼으면은 이게 빠져야 되거든요. 여기서 빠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여기서 뭔가 어, 장기 이평선이 수렴을 하는 것으로 보아서 뭔가가 아직 뒤에 힘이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뭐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해서 이 종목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자, 이 추세를 음, 돌파를 해준다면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다. 하지만 이런 종목들은 반드시 어, 여기에 빈 공간이 많기 때문에 손절을 잡아야 된다. 이렇게 차트를 해석을 할 수도 있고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어, 화성산업. 화성산업도 자, 보시면 이 종목도 뭐 여기에 비하면 살짝 비싼 것처럼 보일 수가 있죠. 하지만 음, 하지만 만약에 여기가 진짜 어, 어, 이 습관적인 바닥이라면, 파동의 저점이라면 여기 이 기관들은 왜 여기서 빠지질 않고 여기서 버텨줬을까? 어, 여기서 빠-, 빠지지가 않았죠. 그리고 여기서도 빠지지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어, 여기가 바닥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세로 보면은 큰 하락이 있었는데 더 이상 빠지지를 않고 어, 기간 조정에 들어가 버렸죠. 가격 조정이 나온 뒤에 기간 조정이 들어갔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도 이 바닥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구나. 그리고 장기 이평선 백 일선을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관심을 가져서 이평선까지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어, 발굴을 했습니다. 건설업이네요. 음, 어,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 추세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횡보를 하고 있는 도중에, 어, 장기 이평선을 백 일선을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오면은 다음 이평선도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기 때문에, 어, 발굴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음, 똑같죠. 저평가가 된 종목들을 많이 찾으니까 이 종목도 아까 전에 그 차트랑 화성산업이랑 똑같습니다. 비슷하죠. 자, 급락을 하는 가운데 여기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기간 조정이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어, 백 일선을 약간 돌파를 하는 흐-, 흐름이 여기서 나오려다가 못하고 지금 살짝 나왔습니다. 여기서 한번 싱크홀을 만들고 뭔가 돌파를 하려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어, 한번 관심을 가져봤습니다. 자, 여기서 앞에 언덕을, 여기에서 앞에 이 언덕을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여기, 어, 여기만 돌파를 해준다면 좋은, 음, 흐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신증권, 증권회사 대신증권은 전에도 한번, 어, 발굴을 했었는데 이 전체적인 차트를 보니까 굉장히, 어, 약간 매력적인 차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자, 그래서, 어, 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추세가 이렇게 빠지다가 더 이상 여기서 빠지질 않고 이렇게 차트를 싹 돌렸죠. 저점을 높이면서 싹 돌렸습니다. 그리고 저항이 없는 곳으로 백 일선을 이미 돌파를 했고 이백 일선을 한번 돌파를 하다가 금요일 날에, 어, 돌파 시도를 했죠. 그리고 완전히 밀리지 않았고 살짝 이백일선에 걸쳐 있는 모습, 그리고, 어, 이 구름이 또 살짝 얇아지면서 굉장히 잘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여기에 이 전고점도 돌파를 했기 때문에 다음 박스를 또 한번 도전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열 개 종목을 보았는데요. 어, 거의 다 이평선 아래에서 역배열에서, 역배열에서 이제 정배열로 돌아가는, 돌리려고 하는 그런, 어, 차트를 많이 볼 수가 있죠. 자, 요거는 이제 수렴, 이것도 수렴, 음, 요 종목도 역, 역배열이지만 돌리려고 하는 과정. 자, 전부 다 역배열에서 이평선을 하나씩 하나씩 점령하는, 그래서 백일선을 돌파를 했고 이백일선을 지지받고 또 사백일선을 돌파를 하려는 모습, 어, 그런 식의 패턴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평 때리기라고 하죠. 어, 주식 단테님의 이평 때리기 기법. 자, 여기서 이렇게 이평을 한번 때리고 또 만약에 실패를 하더라도 백일선을 지지받고 다시 한번 더 힘을 모아서 돌파를 할 수 있는 이평 때리기. 결국에는 어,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가려면은 이, 이 구간을 어쩔 수 없이 거쳐야 하기 때문에 어, 이런 패턴의 어, 그 종목을 찾는다면은 조금 쉽게, 그나마 쉽게, 어, 주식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해가 빠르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렇게 공부를 했고, 어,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상으로, 어, 열 개 종목을 다 발굴을 했고요. 수요일까지니까 수요일까지 한번 보고, 어, 어떤 흐름을 가져오는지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전에 영상에서 소리가 안 들렸으니까 이 지금 백만 원 계좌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잠깐 보고 갈까요? 영상을 찍는 김에. 자, 아시아 종묘. 참, 요게 이제 잘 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한번 무너져서 지금 약간 쌍바닥을 찍는 느낌이 났는데 이 구름이 있기 때문에 쉽게 돌파를 하지 못할 것 같아요. 어떠한 거래가 들어와서, 어, 이상 급등으로, 어, 만약에 뚫어준다면 그때 다시 눌림을 잡고 다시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니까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자, 요, 이, 어쨌든 요 구간만 지나면은, 어, 약간 쉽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어, 급, 급락이 여기서 나와가지고, 어, 조금 힘들 수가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오디텍, 자, 오디텍은 여전히, 아, 오디텍도 이렇게 잘 가다가 아, 이 추세로 잘 가다가 이게 무너져 가지고 굉장히 속상한 종목인데요. 어, 이날 제가 칠월 이십일 날 본, 어, 이십 퍼센트의 슈팅이 나왔는데, 아, 본전에서 이제 팔까 말까 하다가 이 몸통이 살아 있었으면 추세를 그대로 이어갈 텐데 이게 빠지는 바람에, 아, 좀 약간 실망스러운, 음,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 패턴에서 보시면은 역 헤드앤숄더가 아마 만들어지면서, 어, 다시 한번 더 바닥을 잡고, 어, 올리려고 하는 그런, 어, 시도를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그리고 이제, 어, 차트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저점이고, 어, 저평가된 구간이기 때문에, 음, 그리고 이 앞에 여기가 매물, 아, 매집 흔적이라고 생각이 되고, 어, 매집을 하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더 뺐다가 다시 추세를 돌리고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뭐 이런 식의 시나리오가 있었지만 저는 있었는데 이렇게 되지 않았죠. 어, 이렇게 되지 않으면 손절을 해야 되는데, 어, 손절을 할, 대응을 할 그런 여유도 없이 많이 빠지기, 빠졌기 때문에, 어, 약간 다시 바닥을 잡고, 어, 추세로 복귀를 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팜스코, 어, 팜스코도 저점을 잡았기 때문에 큰 걱정은 없는데 보유기간이 자꾸 늘어나니까 조금 그게 속상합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서 이렇게 하락이 있었으니까 앞에 이 매물이 많을 거예요. 이 구름이. 그리고 이 구름이 아까 뭐, 아까 오디텍보다는 좀 굉장히 많이 두꺼울 것 같은데, 어, 이 구간만 잘 지난다면 다시 한번 더 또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이제, 어, 할 수도 있고, 이 구름이 두꺼우면은 여기서 치고 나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기간을 좀 주고, 어, 구름이 얇아진 뒤에 이렇게 뚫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딱 봐도 굵죠. 여기에 여기서 이렇게 구름이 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떠한 슈팅은 나오지 못하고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구름을 지나서, 어, 슈팅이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한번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한신공영, 아, 한신공영도 이제 이평 때리기를 하려다가 실패를 했죠. 어, 백일선을 잘 지켜줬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지금, 아, 저점을, 전저점을 또 이렇게, 어, 뚫고 내려가는 느낌을, 느낌 아니고 지금 전저점을 뚫어, 뚫어버렸네요. 여기서 이제 칠월 이십육일 날, 어, 바닥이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좀 많이 내려가려나?
자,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 어쨌든 만약에 더 내려간다면, 어, 오천 원까지도 한번 생각을, 육천사백 원, 오천 원까지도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고요. 어, 이, 이게 뭐 네 종목 다, 어, 별로 좋지 않아서 어떤 손절을 하려고 해도 수익이 나야 손절을 좀 하, 하든지 반등이 나와야 손절을 할 텐데, 어, 조금 그렇습니다. 조금 요즘 뭐 이차전지나 뭐 초전도체 때문에 어, 수급이 그쪽으로 다 쏠리면서 다른 종목들은 또 약간 빛을 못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시기만 지나면은 또 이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고 생각이 되면서 어, 좀 홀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발굴한 종목 열 종목이랑 보유하고 있는 종목 네 종목을 좀 봤습니다. 어, 지금 열두 시가 다 돼갑니다. 음, 이만 영상을 마치고 내일 또 좋은 그런 주식시장을 기대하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